코끼리 아저씨는
가촌 위에 과자를 주문을 보여 먹지요.
미미의 To Africa. 이제 우리는 동물의 왕국 세렝게티로 갑니다. 끝없는 초원 위에 여기가 세렝게티라고 알려줍니다. 우와, 코끼리다. 길 가까이에 코끼리가 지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코끼리는 정말 조심해야 해요. 차를 밟아버릴 수도 있대요. 응고롱고로에서는 코끼리 똥만 봤는데 여기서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앗! 이번엔 사자가 빼꼼. 얼룩말 사냥에 성공했나봐요. 으, 불쌍한 얼룩말. 동물들이 활동을 시작하고 있어요. 우리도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숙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다음날 아침! 얼룩말 무늬가 끝없이 이어진 초원에서 해돋이를 봤어요. 하마 가족도 분주한 아침을 맞았네요. 진흙탕에서 뒹굴거리며 몸을 깨끗이 씻습니다.
어, 진짜 돼지 같다.
신기한 혹 멧돼지를 찾은 미미.
나가, 아빠 나가. 이쪽으로 이거 타다.
웬일이니? 어머, 어머, 어머.
아빠가 출구지.
최고! 무리를 지어다니는 가젤들. 드넓은 초원을 뛰어다니며 귀엽게 꼬리를 흔들어댑니다. 가젤 옆에 있던 나무는 기린의 꼬꼬마. 뭔가 놀란 기린이 긴 다리와 목을 흔들며 길 건너 도망갑니다. 저렇게 가시 나무에서 열매만 쏙쏙 따먹는 게 너무 신기해요. 오! 길은 진짜 길긴 기네요. 황새와 독수리 모여있어요. 아마 먹이싸움인가 봐요. 누가 먼저 나가서 먹이를 확인할 건지 의논을 했나봐요.
경쟁이 치열합니다. 근데 좀 징그럽네요. 너무나 아름다운 뿔을 가진 임팔라. 엉덩이가 타버린 토피, 기니불닭, 원숭이와 납신다 따로 똑같이 행동하는 모습이 귀엽네요. 넓디 넓은 세렝게티에서는 갑작스레 비가 내렸다 부진하기도 합니다. 자연이 만들어낸 상처를 스스로 치료하고 끊임없이 새 생명을 탄생시킵니다. 다시 오기 힘들 세렝게티. 이제 안녕. 앞으로도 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